안녕하십니까, 이승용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매출 누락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고 합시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매출 누락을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는 해야 되겠죠. 매출 누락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면은 이게 이제 막 하게 됩니다. 막 하게 돼서 나중에 이제 큰일 나게 되는데, 우리가 매출 누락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고는 하자, 그런 취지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출 누락의 형태를 보시면은 첫 번째로 현금 또는 계좌 입금 받은 후에 세금계산서나 현금 영수증을 미발행하는 방법, 이런 거죠. 우리가 매출 누락이 요새도 있느냐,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요즘 전부 카드 결제지 않습니까? 대부분 카드 결제고 세금계산서 발행하고 카드 결제이기 때문에 매출 누락이 거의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의외로 이게 또 계좌로 입금받는 이런 업종들이 되게 많습니다. 의외로. 그래서 예를 들면은 필라테스 업체, 테니스나 골프 강습 이런 거 다 계좌로 이체하는 경우가 많죠. 그다음에 각종 학원, 학부모들이 이제 계좌로 많이 하실 거고, 그다음에 온라인 판매 업체 대부분 카드로 결제하고 이렇게 하지만은 또 아닌 그런 업체가 있죠. 그다음에 각종 건축자재 도소매 업체, 이런 건축자재 도소매 업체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업체죠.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야 되는데 이 건축자재 사시는 분들 현금 들고 오시는 분도 꽤 있고 계좌로 하시는 분도 꽤 있어요. 그 다음에 병의원이나 한의원, 비급여 진료, 이거 성형외과, 대표적인 게 성형외과고 여러 가지 비급여 진료하는 병과가 있는데, 이런 비급여 진료라든지 또는 리베이트 수입 이런 거는 우리가 계좌로 받거나 현금으로 많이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인테리어 업체, 인테리어 업체도 우리가 보면 이제 아파트를 인테리어 했다 그러면은 우리가 부가세 신고를 해야 되니까 사모님한테 부가세 더 주세요 이렇게 이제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부가세 10% 아끼려고 우리 현금영수증 발행 안 해도 되니까 그냥 하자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가 많죠, 구조적으로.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계좌로만 입금 받고 그냥 현금영수증도 발행을 안 하고 세금계산서도 발행을 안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매출 누락을 할 가능성이 많은 그런 경우다, 이런 업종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출 누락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차명 계좌를 이용해서 매출 누락을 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이제 차명계좌 가족이나 친구, 직원 명의로 차명계좌를 만든 다음에 그쪽으로 입금 받고 이제 매출 누락을 하는 거죠. 이 차명계좌를 이용해서 매출 누락하는 경우는 이게 의외로 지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도 어떤 세무서 조사 반장 팀장이 지금 10건을 가지고 있다는데, 아직도 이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차명계좌를 이용해 가지고. 이게 왜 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매출 누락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매출 누락이 이제 그러면 어떻게 걸리나? 내가 내 계좌로 입금받고 내 친구 차명 계좌로 입금받는데 그 계좌 어떻게 아냐는 거야. 누가 어떻게 아냐, 어떻게 걸리냐는 겁니다. 이게 안 걸릴 것 같은데. 그럼 대부분 이게 탈세 제보로 또 많이 발각이 돼요. 탈세 제보로 대부분 탈세제보. 뭐 직원 샅샅이 알고 있는 거고, 고객도 눈치껏 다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경쟁업체도 다 알고 있고 어느 정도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찔리는 거죠. 예. 국세청에, 세무서에 이렇게 찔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게 확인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또 국세청 내에 보면은 그 조사국 내 분석팀이 있습니다. 분석팀. 저도 여기서 근무를 해봤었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그 신고 내용, 그 업체 신고 내용 분석을 해요. 신고 내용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 등 뭐 유튜브나 이런 거를 블로그나 이런 업황 자료를 다 수집을 합니다. 그러면 이분이 그 사업자가 본인이 얼마나 장사 잘 되는지 본인이 다 말을 해줘요. 그러면 이런 그 내용하고 신고한 내용하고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매출 누락을 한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선정을 하는 겁니다. 그럼 재산 증가 상황도 이렇게 고려를 하는 건데, 재산 증가 상황은 이제 어떻게 보면 참고상으로 하는 거죠. 재산이 이렇게 이제 분석을 했어요. 이렇게 신고 내용 분석하고 인터넷으로 업황자를 분석을 했는데 이 사람이 탈세를 한 것 같아. 근데 재산이 증가한 게 하나도 없어. 그렇다고 해서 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안 되는 건 아니다. 그래도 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번 돈으로 노름을 한 건지 뭐 애인을 준 건지 알 수는 없으니까 일단 조사 대상자가 선정한다. 근데 이분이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성실하게 신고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재산이 증가했어. 그러면 재산 증가는 당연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고, 뭐 그런 거죠. 단순히 재산이 증가했다 이래가지고 그 사람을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을 하지 않는다. 일단 기업 세무조사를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 자금출처조사, 증여세 조사는 말씀드린 건 아니고, 그래서 이런 그 세 가지 상황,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그 업체를 선정을 하는 겁니다. 이런 매출을 한 것 같다 하는 거죠. 이런 업체를 다 선정을 해서 세무조사를 하다 보면 이게 쏟아지는 그런 업체가 있어요. 쏟아져요. 이렇게 매출 실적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각이 된다. 매출 누락 한 게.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세무조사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탈세가 이렇게 매출을 한 것 같다 그러면은 비정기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을 합니다. 우리 정기조사 대상자는 아니죠. 비정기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을 하고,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예치조사를 합니다. 우리가 갑자기 들이닥쳐서 이제 그 사무실 자료를 싹 쓸어가는 거죠. 회사 자료, 컴퓨터 다 빨아가고 이렇게 다 가져갑니다. 그래서 뭐 수첩도 가져가고 뭐 다 가져가요. 아무튼 그래서 예치조사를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매출누락 자료, 그 원시자료 이런 걸 확보를 하는 거고 증거자료를 확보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통상은 이제 3개년도를 보통 실시를 합니다. 3개년도. 이제 3개년도 실시를 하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뭐 다른 연도에도 있는 것 같아. 다른 연도에도 예치를 했더니 다른 연도에도 되게 많아. 그러면은 5년도 할 수 있는 거고 10년도 할 수 있는 거죠. 이 통상 일단 3개년도로 해서 일단 조사는 한다. 조사를 하는데 뭐 10년으로 늘어날 수도 있다 이거죠. 이게. 조사 범위 뭐 확대, 조사 기간 연장하고 조사 범위 확대하고 다 할 수 있어요. 조사 중간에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3개년도를 한다. 세무조사 방법은 이렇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럼 네 번째로는 그러면 세금 추징이 얼마나 되느냐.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3개년도에 매출누락 합계가 5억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3개년도 내가 매출누락한 게 합쳐보니까 5억이야. 5억. 그러면 내가 개인 사업자다. 그러면 그 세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부가세 10% 5천만 원, 소득세 35%로 보겠습니다. 한계세율이 5억 매출누락하면 좀 규모가 있는 업체니까 아무래도 35%가 보관이 될 것 같고, 35% 하면 소득세가 1억 7,500, 가산세, 신고불성실 가산세 10%, 2,250만원, 납부불성실 연 8% 이자가 8% 이자 납부 안 한 거, 이자가 8%예요. 그럼 3년 하면 몇 프로? 24% 아닙니까? 24%, 5,400만원. 물론 여기서 좀 디테일하게 달라지는데 일단 편의상 이렇게 심플하게 계산을 했습니다. 5,400만원. 그 다음에 현금영수증 미발급 20%, 1억 원이죠, 1억 원. 현금영수증 미발급 가산세가 뭐냐면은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계좌로 입금 받은 경우, 그런 업종의 경우에는 대부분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입니다. 예를 들면 여기 다 의무 발행 업종이죠. 여기 필라테스, 테니스, 골프 강습, 각종 학원, 그 다음에 온라인 판매업체, 그 다음에 각종 요건 아니고 병의원, 병한의원, 그 다음에 인테리어 업체, 이런 게 다 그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계좌를 받을 개연성이 있는 그런 업종은 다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이다. 이런 업종이 이렇게 매출 누락을 했어요. 그러면 5억에 그냥 5억 매출 누락에 20%입니다. 20%. 1억. 어마어마하죠. 가산세가 토탈 합치면 1억 7,600, 부가세 5천, 소득세 1억 7,500. 이렇게 하면은 4억 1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4억 100만 원. 주민세가 또 3,500 정도 되고, 그럼 다 합치면 개인 사업자는 4억 3,600만 원 정도의 세금이 추징된다. 그럼 이제 법인 사업자는 보겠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얼마 되는지.
법인 사업자는 부가세 5천만 원 똑같죠. 10%. 법인세 19% 적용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9,500. 소득세 35%죠. 1억 7,500. 그럼 가산세, 신고불성실 가산세, 납부불성실, 현금요수인 미발급 가산세 합치면은 2억 800만 원. 그게 합치면은 가산세 2억 800, 부가세 5천, 법인세 9,500, 소득세 1억 7,500 합치면 5억 2,800. 그러니까 주민세가 4,700만 원 합치면 5억 7,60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게 뭐 우리가 매출을 5억 했는데 세금이 뭐 무지막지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매출, 우리가 기장세무사가 신고를 할 때 기장세무사가 매출을 5억 있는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모르니까 우리가 신고 이제 우리 결산을 하다 보면 이게 적자가 돼요. 적자가 되든지 소득률이 너무 낮게 이제 신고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무사가 신고를 할 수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럼 이제 비용을 빼서 어느 정도 이제 구색을 맞추어서 신고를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한 경우에 나중에 이제 5억 매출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세금을 엄청 맞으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세무조사를 받게 되면은 뭔가 대응을 잘해야 된다. 우리가 부가세는 어떻게 줄일 수가 없죠. 그래서 소득세라든가 또는 이렇게 법인세, 소득세, 법인세 이런 걸 줄여야 됩니다. 이런 걸 줄여야 되기 때문에 뭔가 세무조사 경력이 좀 많은 그런 분한테 세무조사를 맡겨도 맡겨라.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다. 제가 이제 참고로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그게 좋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특이한 사항은 보시면은 개인 사업자는 4억 3,600, 법인 사업자는 5억 7,600이에요. 법인 사업자가 세금이 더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알기로는 법인 사업자가 세금이 적다. 더 법인 세금이 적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신고를 할 때 대표자가 급여를 가져가더라도 개인 사업자로 세금 신고하는 거에 50%, 60% 정도밖에 세금을 안 냅니다. 법인으로 운영을 하면. 다만 많은 제약이 있어요. 법인 사업자를 하면 많은 제약이 있는데 그거는 차치하고 일단 세금만 보면 우리가 정상적으로 신고를 한다고 봤을 때 법인 사업자가 세금이 더 적다, 개인 사업자보다. 근데 이게 세무조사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법인 사업자가 더 세금이 더 많아요, 이게. 왜냐하면 이게 소득세가 있어서 소득세, 인정상여 요거 인정상여 소득세. 그러니까 매출을 5억을 했는데 이 5억이 대표한테 상여줬다고 보는 거예요. 법상은 대표한테 상여금으로 줬다. 그러니까 상여금으로 준 거니까 소득세 내야죠. 그래서 1억 7,500 여기 추가로 얹혀지기 때문에 법인 사업자가 세금이 개인 사업자를 할 때보다 세무조사를 당하면 또 세금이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법인 사업자로 하시게 된다고 하면 아무래도 좀 더 성실하게 하셔야 된다. 우리 개인 사업자보다는. 그런 점은 참고를 법인 사업으로 운영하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거는 우리 매출누락하는 방법입니다. 방법. 그러니까 방법도 우리가 그냥 매출누락을 했어. 그냥 매출누락을 했는데 그러니까 내 계좌에 입금됐어요. 내 계좌에. 내 계좌로 입금이 됐는데 내가 신고를 누락했어. 그러면은 부정한 방법은 아니죠. 왜냐하면 내가 사업자인데 내 계좌로 돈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언제든지 누구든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국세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부정한 방법으로 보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그 세금만큼이 나옵니다. 근데 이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보통 매출 누락을 하려면 들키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부정한 방법이 동반될 수밖에 없다. 일반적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차명 계좌를 사용한다든지, 예를 들면, 그 다음에 현금을 받았어요. 현금을 받았는데 우리가 이제 관리 프로그램에서 현금 부분만 딱 삭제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 부분만 입력을 안 하든지. 그러면 이게 은닉하는 명확한 거고. 그리고 우리가 현금, 예를 들어 성형외과로 예를 들면은, 예를 든 겁니다. 그냥 현금을 수입을 했어. 근데 그 환자 차트만 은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현금을 금고에 보관한다든지, 우리가 이게 많아요. 이런 업종들이 의외로. 그러니까 현금으로 들어오고 그런 계좌로 들어오는 그런 짜투리 수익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를 현금 수입을 우리가 은닉한 다음에 금고에 보관한다든지. 이런 건 이제 예시로 든 거고, 이런 경우 말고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냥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누가 봐도 탈세를 작정했다. 이 방법을 보니까 탈세를 작정한 걸로 보인다. 이러면 대부분 부정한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정 방법을 탈세를 했는데 부정한 방법을 썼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심각해지는 겁니다. 심각해져요. 그래서 이 세금 추징이 어떻게 되냐면 상기 위에서 말씀드린 금액보다 더 많아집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신고불성실 가산세가 40%예요. 40%. 일반적으로 10%였잖아요. 10% 여기. 신고불성실 가산세 10%, 법인사업자도 신고불성실 가산세 10%인데 이게 이제 40%가 적용이 됩니다. 40%. 그러니까 세금이 훨씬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세금도 많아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조세범으로 고발될 수가 있는 거죠. 이 조세범으로 고발하는 거는 무조건 고발하는 건 아니고, 이런 매출을 누락하는 방법이 아주 나쁜 방법, 나쁜 작정을 했다. 나쁜 방법을 사용해서 부정한 방법을 사용해서 했다. 플러스 또 금액 기준이 있어요. 금액 1,000만 원 매출을 하겠다 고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금액 기준이 있어요. 절대 금액 기준이 있고 또 비율 기준이 있어요. 비율이 금액 외형은 작아. 근데 비율이 있죠. 비율. 그럼 비율로 따져야죠. 또 그거는 금액만 따지면 안 되고 비율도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비율 규정도 있다. 그래서 모든 방법, 그 다음에 절대적인 금액, 그 다음에 비율, 그게 다 이게 이제 갖춰지면 그때는 이제 조세범으로 고발을 하게 된다. 그러면 뭐 추가적으로 변호사 선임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재판을 받다 보면 벌금이나 이제 실형을 받겠죠. 그래서 그 엄청난 고생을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저도 조사국에서 있다가 이렇게 보면 자꾸 그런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가 이런 내용을 좀 아시면은 우리가 매출 누락을 뭐 하긴 하겠죠. 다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성실하게 아마 성실하게 하진 않겠죠. 저도 매출 누락을 하고 싶어요. 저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매출 누락을 다 하고 싶죠. 하고 싶지만은 세금 내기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하고 싶죠. 하고 싶지만은 우리가 이런 거를 좀 알고는 하자는 거죠. 알고 어떻게 되는지, 내가 어떻게 되는지, 어느 정도 세금을 나오는지, 어느 정도 세금을 내가 나오게 되는지, 아니면 조세범으로 고발될 건지, 그런 내용을 좀 알고 하셔야 된다. 알고 하면은 뭐 이렇게 막 하진 않겠죠. 설마. 알고도 막 하는 사람은 이제 뭐 대책이 없는 건데, 저는 생각에는 이제 알고는 막 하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혹시 내가 매출 누락을 많이 했다, 내가 계좌 입금하거나 뭐 차명으로 입금하거나 그 계좌 입금을 많이 받았는데 그 신고를 좀 누락을 한 게 좀 많다, 이런 분들은 대책을 또 세워야 돼요. 나 세무조사라는 거는 언제 나올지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5년 동안 내가 안 걸렸어. 그러니까 뭐 계속 안 걸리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우리가 부정한 방법으로 국세부가 제척기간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제척기간 통상 5년인데 우리가 이제 그 부정한 방법을 사용했다 그러면 10년이에요. 10년. 그러니까 10년 이내에 한 번만 걸리면 그냥 그 실적이 쏟아지는 겁니다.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끝나. 거기서 모든 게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게 그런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많이는 없는데 그 세무조사를 하다 보면 뭐 저한테도 그런 분들이 있었고, 또 옆에 팀에서도 또 그런 또 조사가 또 나왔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면은 막 안타깝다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은 이 세금 탈세해가지고 뭐 부자를 되겠습니까? 근데 부자는 될 수는 없는데 망할 수는 있다. 그런 걸 참고하시고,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